입니다. 안녕하세요.
몽골의 샤가이와 우리 윷놀이를 기반으로 새로운 놀이를 만든다면 어떤 규칙이나
입니다. 또 샤가이와 윷이 있는데요. 샤가이는 팀별 30개, 윷은
아니, 그 뭐지? 준비를 하는 과정은 여기에서 끝났고
혼자 아래 부분은 손석으로 되거든요.
네. 세토가 있고 다양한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바탕으로 두 팀이 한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평생 안 된 놀이를 선택해야 했었는데요.
몽골 학생들이 한국어를 엄청 잘하시고, 그다음에 또 이제 저희가 게임을 만들어서 이제 발표하는 오늘 날이었는데, 이제 게임 방법도 진짜 정말 좋고, 이제 저희 또래다 보니까 생각하는 게 똑같을 줄 알았는데 다르더라고요. 나라와 나라 친구잖아요. 그래도 저 친구 한 명 생겨서 매우 기쁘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연락 자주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완산여고에 재학 중인
유찬미,
이하늘,
김주영, 김도희입니다.
지수진, 입니다.
얘들아, 몽골 친구들하고 다른 학교랑 같이 줌했잖아.
맞아.
소감이 어때?
아, 진짜 너무 재밌어. 나는 새로운 친구를 만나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신기해. 한국어를 너무 잘하는 거야.
맞아, 맞아.
진짜 좀 쇼킹했어.
나는 이제 우리 한국 전통놀이 그게 이름이 엄청 길어. 그래가지고 말할 때 한국 전통놀이 진짜 막 어디서 진짜 수지 말대로 어디서 끊어야 될지 나는 감이 안 잡혀.
맞아. 아직 말 다 안 끝났는데.
맞아. 겹치는 부분이 있었어.
맞아.
근데 오히려 내가 했는데 오히려 안 할 때가 있었어. 그래서 그때 당황했어. 내가 딱 이제 끊었는데 오히려 안 하고 그냥 정적만 흘러 이제.
맞아.
나도 그랬어.
그러니까 당황스럽네 이제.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가 몽골어를 잘 모르니까 몽골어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기서 끝인데 여기서 잠깐 쉬는 부분에 우리가 다시 말을 하려고 하니까 오디오가 겹쳐.
맞아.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몽골 친구들한테 마지막 인사말 할까?
오늘 진짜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고 기회가 되면 내가 몽골 갈게.
아!
기다려. 기다려.
몽골 친구들 이제 인스타그램 마팔했으니까 연락 줘.
맞아, 연락 줘. 얘들아, 인스타 하자.
와!
빠빠이.
얘들아 안녕, 사랑해. 얘들아 사랑해.
사랑해.